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강신업 변호사입니다. 문다혜가 용산경찰서에 가서 조사를 받았죠. 뭐 얼굴이 완전히 달라진 모습이라 그래서 사람들이 깜짝 놀랐습니다. 과거에 우리가 알던 문다혜가 아니다. 저 사람 맞느냐? 이런 얘기까지 나올 정도로 지금 문다혜 모습이 완전히 달랐습니다. 턱을 깎았다는 말도 있고 코를 높였다는 말도 있고 뭐 하여튼 여러 가지 얘기가 나오고 있는데요. 그렇다면 문다혜는 말이죠. 왜 턱도 깎고 코도 높이고 또 밤에 저렇게 고주망태가 되도록 술을 먹고 다니고 그럴까요? 글쎄요. 뭔가 심적 변화가 있는 것인지 돈이 많아서 그렇게 이제 할 수 있는 여유가 생긴 것인지. 돈이 많다는 것도 이해가 됩니다. 왜 그러냐면 돈 없이 어떻게 턱 깎고 코 높이고 그리고 밤늦게까지 술 먹고 할 수 있겠습니까? 자, 이런 문다혜가 말이죠. 전주지검으로부터 출석하라는 통보를 받았습니다. 이 소식 빠르게 전하겠습니다. 아직까지 강신업TV 구독자가 아니신 분께서는 지금 구독 버튼을 눌러주십시오. 더 좋은 방송으로 보답드리겠습니다. 문다혜 전주지검에서 이달 중 나오라 라고 하는 통보를 받았습니다. 왜 나오라고 하는 겁니까? 뭐 여러분 다 알고 계시는 바로 그 사건입니다. 타이스타젯으로부터 서창호와 함께 2억 2,300만 원을 받아먹었다는 바로 그 사건입니다. 이 사건의 주범은 누군지 여러분 아십니까? 이 사건의 주범은 문다혜가 아닙니다. 문재인입니다. 문다혜에 대한 압수수색 영장에 문재인이 피의자로 정확히 적시가 되어 있습니다. 그럼 문다혜는 뭘로 나가는 겁니까? 참고인으로 나가는 겁니다. 여러분 이렇게 얘기하면은 문다혜도 범인인데 무슨 참고인입니까? 맞습니다. 이제 범죄 공동체, 경제 공동체이기 때문에 결과적으로는 피의자로 이제 전환이 될 겁니다. 하지만 지금 이 사건을 가만히 보면요. 왜 문다혜가 참고인이 되는지를 알 수가 있습니다. 이 사건은 뇌물 사건입니다. 문재인이 이상직에게 중진공 이사장이라고 하는 공기업 이 자리를 주고 대신 뭘 받았다? 돈을 받았다. 그럼 무슨 돈을 받았다? 2억 2,300만 원을 받았다. 어떻게 받았다? 서창호 월급과 체류비와 이주비 명목으로 받았다. 그런데 서창호가 받은 것이 왜 문재인의 뇌물이 되느냐? 문재인은 원래 서창호하고 문다혜의 생활비를 대주고 있었다. 그런데 이 서창호가 타이스타젯에 취직하는 바람에 생활비를 안 대주게 됐다. 그러면 그 문다혜한테 주던 그 생활비만큼의 이득을 얻었다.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결국 문재인은 자기 돈 나가는 걸 피하기 위해서 딸년이지만 시집 갔는데 계속해서 이 돈을 대줘야 되는데 그 돈을 좋아하는 문재인이 언제까지 그렇게 돈 대줄 수 없다라고 생각을 했는지, 이걸 치워야 되겠다라고 생각을 했는지 태국으로 보내서 그 태국에서 이상직한테 월급 명목으로 돈을 받게 이렇게 하면 내가 돈 안 나가겠지? 뭐 이런 얘기입니다. 자, 그러면 어떻게 해서 그러면은 이렇게 이스타젯, 타이스타젯, 이스타항공 여기에 이상직하고 거래를 한 것일까요?
이 거래에는 청와대가 전부 동원이 됐습니다. 청와대가 전부 동원이 됐습니다. 임종석 비서실장도 그래서 얼마 전에 참고인으로 조사를 받았죠. 조국도 얼마 전에 또 참고인으로 조사를 받았습니다. 그리고 백원우라고 있습니다. 민정비서관. 여기도 또 조사를 받았습니다. 그러니까 문재인이가 말이죠. 자기의 그 민정라인, 비서 라인을 이용해 가지고서 이상직한테 중진공 이사장 자리를 주도록 이 절차를 밟은 겁니다. 그 절차를 밟는 과정에서 이 조국이라든가 내지는 민정비서관 백원우 얘들이 그런 어떤 회의를 열고 형식상 말이죠. 그런 절차를 밟고 이래가지고 정말 자격도 안 되는 이상직한테 그 중요한 중소기업진흥공단 이사장 자리를 턱하니 준 겁니다. 여기가 얼마나 좋은 자리냐면은 정말 장관 자리만큼 그렇게 좋다고 합니다. 원래는 이 중소기업부 장관 자리를 주려고 그랬었다는 거예요. 근데 아무리 장관 자리가 뭐 문재인 지멋대로 줬다고 하지만 이상직이는 도대체 이게 자격이 안 되는 거야. 그래서 못 줬다는 겁니다. 그래서 살짝 비껴가지고 중진공 자리를 줬는데 실제로는 말이죠. 이 중소기업진흥공단이기 때문에 이 떡고물 같은 것이 엄청 많고 요직 중에 요직이랍니다. 나중에 말이죠. 이상직은 국회의원 또 공천까지 혜택을 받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문재인은 요 이상직에게 이런 어떤 자리를 주고 나서 너가 우리 다 해 이런 얘기 아닙니까? 거기 월급 좀 줘. 그래가지고 사실은 서창호는 이 태국에 가서 일도 안 했어요. 그냥 준 겁니다. 이 서창호가 뭐 할지도 모른답니다. 원래가 토리게임즈에 다닐 때도 할 줄 아는 게 없어가지고 그냥 복사나 하고 좀 심부름이나 하다가 그렇게 하다가 이제 더 이상 이제 쓸 수가 없으니까 뭐 토리게임즈에서는 나왔던 것 같아요. 근데 태국의 이스타 항공의 자회사인 타이스타젯에 취직을 했는데 항공에 대해서 뭘 합니까? 완전히 문외한입니다. 그렇다고 외국어를 할 줄 압니까? 뭘 할 줄 알아요? 아무것도 할 줄 몰라가지고 그냥 꼬다는 보리짝처럼 처음에 조금 왔다 갔다 하다가 나중에는 나오지 마라. 그래서 아예 안 나왔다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일도 안 하고 받았으니까 확실하게 뇌물이 되는 거죠. 그런데 실제로는 이것 때문만이라면 그렇게 문다혜가 긴장하고 그렇게 또 뭔가 바들바들 떨지는 않을 겁니다. 문다혜가 이번에 나가게 되면 말이죠. 문다혜의 이 자금 출처에 대해서 대야 돼요. 문다혜가 말이죠. 이 태국에 있을 때에도 이 부동산을 사고팔고 하지 않았습니까? 부동산 사고판 것도 그 자금의 어떤 그 출처가 분명하지가 않아요. 그래서 지금 바트화라든지 원화라든지 이런 것들을 경호원을 통해서 국내로 들여왔다. 또 환치기를 했다.
여러 가지 지금 말이 나오지 않습니까? 그리고 구기동 빌라를 판 것은 5억 1천만 원밖에 안 되는데 7억 6천만 원에 영등포구 다가구 주택을 샀다. 그 2억 5천만 원 어디서 난 거냐? 그 다음에 지금 종로구 부암동에 주택을 갖고 있고 제주도에 별장을 갖고 있고 그리고 서대문구 연희동에 전시회장을 갖고 있고 이 돈 다 어디서 난 거냐? 근데 이번에 또 들통나지 않았습니까? 오피스텔도 있다고. 그래서 오피스텔하고 제주 별장을 이용해서 불법 숙박업소를 운영했다고. 그럼 이런 것들이 모두가 조사가 될 수밖에 없고 가장 중요한 것은 돈이에요, 결국. 이 돈 어디서 났냐? 근데 지금 2억 2,300만 원 그거 타이스테젯 거기서 받은 것 갖고도 지금 난리인데 뭔가 뭉칫돈을 갖다가 뇌물로 받았다면 빼박입니다. 이거는 뭐 문다혜가 아버지 잘못 만난 겁니다. 이렇게 되면. 그래서 아버지가 대통령 해가지고 괜히 나 이렇게 됐다라고 지금 문다혜가 원망하면서 말이죠. 지금 술 처먹고 하는 게 아니냐 이런 얘기도 나오는데 문재인의 어떤 그 비자금일 수도 있고 아니면 그 문재인한테 부탁을 하려고 하는 사람들이 이 태국에 가가지고서 문다혜를 통해서 로비를 했던 것이 아니냐. 그러니까 뭔가 이 돈과 관련된 부정한 이런 일들이 많았던 거 아니냐라는 얘기입니다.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아니 월급이 뭐 못 받아가지고서 외국으로 나갔다? 아니 지금 현직 대통령 딸인데요. 아니 대통령 월급이 얼마입니까? 그 다음에 또 지금 보면은 돈이 전혀 없었던 것도 아닌데 돈이 없어가지고 생활비가 없어가지고 태국으로 나갔다? 아닙니다. 제가 보기에는 다혜가 여기서 사고를 친 겁니다. 그러니까 다혜가 하나의 로비 창구가 된 거죠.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성남시장 이재명 그 작은 권력 성남시장 갖고도 김인섭이가 나로 돌아가는 횟집을 차리고 그 허가방을 내가지고 떼돈을 벌었다는 건데, 아니 다혜한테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가서 인허가라든지 인사라든지 뭐 많은 부탁을 했겠습니까? 그럼 여기가 하나의 로비방, 그래서 다혜가 엄청나게 많은 돈을 챙기고 있었던 것은 아닌지, 그러다 보니까 여기서 사고가 날 것 같으니까 또 사고가 나니까 이 다혜를 떼놓기 위해서 태국으로 보냈다. 이게 확실한 추정이고 합리적인 추론일 겁니다. 그러니까 다혜는 말이죠. 태국에 가기 전부터 불법적인 돈을 만지기 시작했다. 그리고 태국에 가서도 또 문재인 여기에다가 로비를 하고 싶어하는 이런 사람들이 이 다혜를 통해서 뭔가 부탁을 하고 돈이 오고 갔다. 즉 다시 말해서 옛날에 김영삼 대통령 아들 김현철이가 소통령이라는 말을 듣고 뭐 이렇게 저렇게 국정을 농단하다가 깜빵에 갔듯이 다혜가 사실은 이 문재인 하나의 정권에 이 소통령 역할을 했던 것은 아니냐, 이런 지금 의혹까지 나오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번에 전주지검에 나가게 되면 그런 것들에 대한, 그러니까 다해의 어떤 그 불법 로비라든가 내지는 문재인이 갖고 있던 어떤 돈에 대한 관리라든가 이런 것들에 대한 추궁이 있을 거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문다혜로서는 내가 내지를 알렸다. 지금 뭐 왜 술 먹고 밤에 돌아다니느냐? 전주지검에 대한 수사 부담 때문이라고 보는 게 맞아요. 그런 전주지검에 나가가지고서 그거 뭐 타이스타젯 이미 알려진 거 그것 때문이 아니다. 그거 말고 지금 더군다나 압수수색까지 했기 때문에 모든 자료를 이제 검찰이 갖고 있잖아요. 근데 거기에 내가 뇌물 받은 거 어떤 정황이 드러났다. 그럼 잠이 오겠습니까? 그래서 술 먹고 사고 쳤다. 정신줄을 놓았다. 이것이 맞는다고 보여집니다. 문다혜 전주지검에 나가면 숨겨졌던 많은 범죄들이 드러날 가능성이 높습니다. 앞으로 후속 보도 계속하겠습니다. 강신업TV입니다.